아이돌 그룹에게 마의 7년이라 불리는 재계약 시즌, 2025년은 2018년 데뷔 그룹들의 재계약 시즌인데요. 어떤 아이돌들이 2025년에 재계약 시즌을 맞이하고 현재 재계약 현황은 어떻게 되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스트레이키즈. 올해 무려 5연속 빌보드 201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운 JYP의 보이그룹 스트레이키즈. 특히 해외에서 굉장한 인기와 성장세를 보이고 있어 많은 팬들은 안정적인 활동을 이어가기 위해 재계약을 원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스트레이키즈의 팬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이키즈는 올해 7월 JYP와 이른 전원 재계약에 성공했죠. 스트레이키즈 멤버 전원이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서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재계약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프로미스나인. 올해 슈퍼소닉으로 약 1년 만에 컴백을 했던 프로미스나인. 프로미스나인은 2021년 8월 하이브 레이블 플레디스로 이적했었는데요. 그러나 앨범 사이에 공백기가 길어 팬들뿐만 아니라 멤버들도 힘들어했던 시간들이 많았었죠. 그래서인지 프로미스나인은 플레디스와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얼마 전 프로미스나인의 소속사 플레디스는 공지를 통해 12월 31일부로 프로미스나인과 전속 계약이 종료된다고 알려주었는데요. 이에 많은 팬들은 그룹의 존속 여부를 궁금해하는 중이죠. 팬들은 멤버들의 손편지나 소통 어플들을 통해서 멤버들이 다른 소속사로 이적하여 프로미스나인으로 활동을 할 것 같다는 긍정적인 추측을 하는 중인데요. 다만 팬들은 멤버 모두가 함께 이적하는지, 그룹 이름에 대한 상표권이나 이전 활동곡에 대한 권리는 어떻게 되는지 등 여러 문제들에 대해 걱정 중이죠. 팬들은 빠르면 2025년 1월 프로미스나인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기다리는 중입니다. 에이티즈. 최근 Eyes on My Teeth를 통해 또다시 빌보드 200 1위를 차지한 에이티즈도 2025년에는 재계약 시즌을 맞이하게 됩니다. 에이티즈는 작년 정규 2집으로 첫 빌보드 1위를 차지한 이후 해외에서 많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에이티즈는 아직 이른 재계약에 대한 소식이 없죠. 지난 11월 컴백 기념 기자 간담회에서 에이티즈는 재계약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요. 에이티즈의 캡틴 홍중은 재계약 질문에 대해 현재 멤버들 그리고 회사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고 하면서 에이티즈는 아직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너무 많고 지금까지 해온 스토리를 보면 앞으로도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이 무궁무진하다고 했죠. 이와 함께 홍중은 앞으로 더 오래오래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기 때문에 재계약과 관련해 정확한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앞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아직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답변했습니다. 아이들. 아이들은 2018년 데뷔 걸그룹이지만 아이들의 선장님인 소연이는 먼저 솔로로 데뷔했어서인지 올해 11월이 계약 만료가 되는 달이었죠. 특히 소연이의 재계약이 중요했던 이유는 소연이가 아이들의 앨범을 프로듀싱해왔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소연이의 재계약 여부에 따라 2025년 다른 멤버들의 재계약도 기대해볼 수 있었죠. 그런데 지난 2024 MMA 시상식에서 대상을 받은 아이들은 수상 소감으로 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바로 소연이뿐만 아닌 전원 재계약 소식이었는데요. 아이들의 더 나은 음악 작업 환경을 위해 긴 협상을 거친 소연이와 멤버들은 소속사인 큐브 엔터테인먼트와의 두터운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더 높은 비상을 꿈꾸며 모든 멤버와 재계약 체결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올해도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라는 멋진 히트곡을 들려준 아이들이 내년에는 어떤 노래를 들려줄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이달의 소녀. 12명의 멤버들이 멋진 노래와 무대를 보여주던 이달의 소녀도 2018년 데뷔 걸그룹인데요. 원래대로라면 2025년에 재계약 시즌이 들어가지만 전 소속사의 부당한 정산으로 인해 이달의 소녀 멤버들은 법적 소송을 통해 전 소속사와 계약을 해지했죠. 그래서 현재 멤버들은 홀로 또는 함께 활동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먼저 솔로로 활동 중인 츄는 새로운 소속사에서 솔로 앨범을 발매하고 유튜브 활동을 하는 중이죠. 이브 역시 얼터너티브계 음악을 하는 소속사로 들어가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음악을 선보이는 중입니다. 그리고 희진, 하슬, 김립, 진솔, 최리 다섯 멤버는 전 이달의 소녀 프로듀서였던 정병기 프로듀서와 함께 artms로 재데뷔하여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고, 현진, 여진, 비비, 고원, 혜주는 루셈블로 재데뷔하여 올해도 두 장의 미니 앨범을 발매하며 활발한 활동을 했는데요. 아쉽게도 루셈블은 지난 11월 29일 소속사와 계약을 종료했죠. 아직까지 루셈블 멤버들은 이후 다른 소속사와의 계약이나 그룹 활동 계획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드림노트. 2018년 데뷔한 걸그룹 드림노트도 올해 오랜만에 컴백을 했는데요. 무려 1년 6개월이란 공백기를 가진 후에야 컴백하였죠. 사실 드림노트의 공백기가 이렇게 긴 것은 처음이 아닌데요. 2020년 이후 드림노트는 대부분 1년 반 이상의 공백기를 가지고 컴백하며 항상 팬들이 걱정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팬들은 내년 재계약 시즌이 더욱 불안할 것 같은데요. 지난달 데뷔 6주년 기념 팬미팅에서 드림노트는 팬들에게 앞으로도 영원할 것이라는 감동적인 팬미팅 소감을 남기기도 했죠. 항상 오랜 공백기를 거쳐 컴백을 했던 만큼 이번에는 더 활발한 활동으로 팬들과 자주 만났으면 좋겠네요. 재재계약? 2018년 데뷔 그룹들은 재계약이나 이적을 통해 마의 7년을 넘겨야 하지만 2015년 데뷔 그룹들은 데뷔 10주년을 맞이하는데요. 통상 재계약 기간이 3년이었던 것을 고려하면 데뷔 10주년을 맞이하는 그룹들도 2025년 다시 재계약 시즌이 되죠. 2015년 데뷔 그룹 중 재계약에 성공하여 활동 중인 그룹에는 얼마 전 멋진 컴백을 보여주기도 하고 멤버들이 솔로 또는 유닛으로 활동하며 어느 때보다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 JYP의 트와이스, 멤버들이 공백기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플레디스의 세븐틴, 2022년 재계약을 통해 6인조로 재편한 WM의 오마이걸, 멤버 IM이 따로 또는 같이 활동을 하는 스타쉽의 몬스타엑스 등이 있는데요. 다만 보이그룹들은 공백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2025년이 다시 재계약을 해야 되는 시기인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장수 아이돌 그룹들이 각자 다른 소속사에서 활동하지만 그룹 활동은 원 소속사에서 함께하는 재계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블랙핑크가 있죠. 이런 경우 멤버들이 다양한 활동을 하는 장점도 있지만 스케줄 조정이 쉽지 않아 컴백 주기가 길어진다는 팬들에게는 아쉬운 단점이 있는데요. 2025년 재계약 시즌을 맞는 아이돌들이 팬들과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 재계약 시즌을 맞는 아이돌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이돌 재계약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DOYOURAM이었습니다. 안녕!